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어느 며느리분이 보내주셨습니다. 기막히게도 시아버지께서 젊은 여성과 불륜을 저지르는 바람에 시댁이 파탄이 났다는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과연 무슨 상황이 벌어진 것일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생각해도 참 어이가 없습니다. 우리 아빠 일이 아니라 시아버지 일이라 그나마 다행이라는 이기적인 생각까지 들 정도로 어이없는 사건이에요. 답답하기도 하고 원망스럽기도 하고요. 시아버지 한 명 때문에 시댁이 그야말로 폭탄 맞은 듯 난장판입니다. 이런 사연을 보내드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도 많이 했는데요. 남편이 남들이 시아버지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하다며 퍼뜨리는 걸 허락했어요. 그래서 이처럼 사연을 보내드립니다. 일단 시댁 이야기부터 해야겠죠. 우리 시댁은 평범한 농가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평범보다 좀 더 잘 사는 농가예요. 흔한 벼농사가 아니라 좀 특이한 작물을 재배하는데 이게 크게 히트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이 분야에서는 우리 시댁처럼 많이 재배하는 곳이 드물다더군요. 덕분에 시부모님은 여전히 현역으로 돈도 많이 벌고 시댁 가보면 여느 농가답지 않게 으리으리합니다. 동시에 농가분들이다 보니 아무래도 좀 꼬장꼬장한 게 있어요. 시아버지는 그나마 유들유들한 면이 있는데 시어머니는 벽창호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분이셨죠. 시아버지는 나은 분이고 시어머니는 못된 분이라고 생각한 적도 있을 정도예요. 하지만 이 사건을 겪고 나니 시어머니는 그나마 낫고 시아버지가 인간 말종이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아무튼 우리 시부모님은 지역에서도 좀 알아주는 분이십니다. 이장은 아니지만 그 마을에서 돈 제일 많이 버는 분들이라 방귀 꽤나 끼고 다니는 지역 유지예요. 그래서 외부인과 접촉이 잦다고 들었습니다. 종종 다른 동네에서 일배우러 오던가 고용하기도 하고요. 그러다 이번 사달이 났다고 들었습니다. 듣기로 시아버지가 사업 규모를 좀 더 확장하면서 일손이 더 필요했대요. 보통 농사 일꾼이라면 하루 쓰고 하루 일당 지급하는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것으로 알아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그게 아니라 일종의 정규직 비슷하게 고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젊은 여자가 둘 있었어요. 한 명은 시골에서 태어나 시골 총각 만나서 결혼한 평범한 젊은 시골 아줌마였고요. 또 한 명은 원래는 벤처기업 하다가 다 말아먹고 개인회생까지 해서 돈 벌어온 젊은 처자라고 했습니다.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확실히 시골 사람답지 않게 세련되게 생겼던 게 기억납니다. 요즘 경기가 어렵다더니 이런 애들도 농사 짓는다고 오네. 농사가 뭐 어때서? 우리 아버지 연봉이 얼마인데 이 애도 일만 잘 배우면 평생 밥벌이 걱정 없을 거야. 남편과 이런 말을 나누기도 했었죠. 그 세련된 여자가 설마 시댁에 평지 풍파를 일으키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시아버지는 말 그대로 전형적인 시골 늙은이시거든요. 차라리 시어머니는 나이 대비 좀 젊어 보이는 부분이라도 있지 시아버지는 얼굴에 주름 가득한 전형적인 시골 늙은이 말이에요. 그런 사람이 젊은 처자랑 바람 피울 줄 누가 알았겠어요. 하지만 현실이 만화보다 더 판타지하다더니 정말 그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한 달쯤 전의 일이었습니다. 새벽에 갑자기 전화 소리가 울렸어요. 제 전화인 줄 알았는데 남편 전화더군요. 남편이 전화를 받는데 뭘 잘못 터치했는지 스피커폰이 켜졌어요. 동시에 우는 소리가 들려왔죠. 우리 집안 망했다.
시어머니가 대성통곡을 하면서 엉엉 우시는 겁니다. 처음에는 농가에 불이라도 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군요. 어머니 대체 무슨 일인데 그러세요? 그 개만도 못한 새끼가 바람 피웠다. 이때까지만 해도 시어머니가 말한 개만도 못한 새끼가 시아버지일 줄 몰랐어요. 남편도 마찬가지였죠. 대체 누가 바람을 피웠어요? 삼촌? 조카? 너네 애비 말이다. 전화기 붙잡고 있는 남편이나 옆에서 듣는 저나 순간 굳어버렸습니다. 시어머니가 뭘 잘못 아신 건가 아니면 잘못 지칭한 건가 수많은 생각이 머릿속을 뛰어다녔죠. 하지만 잘못 아시거나 잘못 지칭한 게 아니었습니다. 틀림없이 시아버지가 바람을 피웠다는 말씀이셨어요. 남편은 어찌된 일인지 알아보면서 바로 일어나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출근 때문에 집에 남았지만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죠. 그날은 온종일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궁금해도 차마 물어볼 수도 없었어요. 자기야, 아버님이 정말 바람 피웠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없는 일 아닙니까? 뭐가 어떻게 돌아갔는지도 모른 채 밤늦도록 남편의 연락이나 귀가를 기다렸어요. 자정이 다 되어서 만취한 남편이 돌아오더군요. 욕을 계속 중얼거리면서 들어오는 게 척 봐도 감이 오더군요. 차마 먼저 묻지 못해서 가만히 있으니 남편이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 새끼는 이제 내 아빠도 아냐. 이렇게 운을 뗀 남편이 구구절절 설명을 늘어놓더군요. 만취해서 횡설수설을 늘어놓는 이야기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았습니다. 일단 시아버지가 바람 피운 건 맞답니다. 상대는 저도 몇 번 본 그 젊은 여직원이고요. 시어머니가 의심을 한 건 2달 때쯤 전의 일이라네요. 시어머니도 설마 환갑도 옛날에 지나 칠순이 코앞인 영감님이 자기 나이 반도 안 되는 여자랑 바람을 피울 것이라고는 생각을 못했답니다. 자기가 오해했거나 바람을 피워도 어디 동네 아줌마나 할머니랑은 할 줄 알았대요. 그리고 증거를 모아 현장을 덮쳤는데 시아버지랑 그 젊은 애가 뒹구는 광경을 보았다는 겁니다. 너무 화가 나서 식칼까지 들고 두 연놈을 쫓아내고 혼자 집에서 울다가 새벽에 전화하신 거래요. 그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니 참 어이가 없더군요. 하지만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저는 어디까지나 며느리일 뿐인데요. 안 됐다는 말을 하면서 남편 달래주고 상황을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지켜보니 상황은 점점 전입가경으로 흘러가더군요. 시어머니는 당장이라도 시아버지 쫓아내고 그 젊은 상간녀랑 같이 간통죄로 감옥에 넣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아직 간통죄가 폐지된 줄도 모르셨던 거죠. 나중에야 그 사실을 알게 되어서 이혼 소송을 걸고 위자료를 받아내니 어쩌니 하신답니다. 그 상황에서 상간녀 쪽도 난리래요. 시어머니야 어떻게 할 수 없으니 시아버지 상대로 들볶는답니다. 자기랑 재혼을 하던가 아니면 그동안 자기 가지고 논 대가로 돈을 달라고 요구한답니다. 안 그러면 자기랑 놀아놨다가 버렸다는 식으로 온 세상에 소문을 다 퍼뜨린다는 식으로 말한대요. 말 들어보니 시아버지 재산 절반은 시어머니에게 뜯기고 남은 돈은 그 젊은 상간녀에게 뜯기게 생겼습니다. 남편도 자기 부모 일이라 함부로 나서지를 못하다 사태가 너무 막장으로 흘러가다 보니 결국 적극적으로 나서더군요. 남편이 직접 상간녀를 만난 적도 있습니다. 저는 그 현장에 합석하지 못했는데 둘이서 이런 말을 나눴대요. 대체 왜 나이든 어른이랑 그런 짓을 해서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듭니까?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제가 그 사람 꿴 줄 알겠네요. 말이야 바른 말이지. 그런 나이 처먹은 할아버지가 뭐가 좋다고 제가 꼬시겠어요. 그 사람이 먼저 저 건드렸거든요. 강간이라도 했다는 말이에요. 누가 강간했대요? 자기가 말 잘 들어야 일 계속 시켜주고 또 업계에서 좋은 소문 내준다고 꼬셨어요. 못 믿겠으면 그 사람 만나서 물어봐요. 내가 먼저 접근했는지 아니면 그 사람이 먼저 접근했는가. 상간녀가 거짓말을 한 거라면 차라리 상황이 나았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꽃뱀 노릇하려고 접근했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이 알아보니 그게 아니었답니다. 일단 시아버지가 먼저 상간녀에게 접근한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강제로 한 건 아니지만 자기 말 잘 들으면 잘 대해준다고 꼬셔서 결국 관계를 맺었고 그 여자도 이왕 노인네랑 관계까지 맺은 김에 받을 수 있을 만큼 받아내겠다고 작정해서 상황이 이 지경으로 흘러온 것이더군요. 사실을 안 남편은 상간녀보다도 자기 아버지 욕을 더합니다. 이제는 자기 아버지를 항상 새끼나 개놈이라고 불러요. 하다못해 아빠 소리도 안 한다니까요. 문제의 시아버지는 칩거 중입니다. 짓던 농사는 코로나 틈타서 투자하려는 곳이 많아서 아예 제값만 받고 팔았다고 합니다. 덕분에 큰 돈을 쥐게 되었지만 그 돈이 무사하겠어요? 시어머니랑 이혼하면 절반은 뜯길 테고 상간녀도 최소 절반은 내놔야 물러날 기세던데요. 가족 친지 사이에는 소문이 다 퍼져서 관계도 다 파탄 났고요. 돈이야 좀 있겠지만 그래도 시아버지의 남은 인생이 참으로 꼴갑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저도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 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아버지께서 차마 입에 담지 못할 행동을 저질렀다는 말씀이셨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인생을 잘못 살면 안 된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사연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